안녕하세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빌립보서 말씀을 주제로 Running the Race, 우리 경주를 계속 달려가라 이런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눴거든요. 본문 중에 일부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이미 완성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아직 목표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리고 있으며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예요. 바울은 2차와 3차 선교여행 때에 이 빌립보 지역에 방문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세웠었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3차 선교여행도 다 마치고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며 고난 중에도 기뻐하십시오 라고 권면하는 편지가 바로 이 빌립보서거든요. 특별히 빌립보서 3장에서 바울은 자신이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정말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바리새인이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고 그렇게 잘 살아왔지만 아마 바울이 그렇게 계속 살아갔다면 바울은 유대 사회에서 이제 종교 그 지도자가 됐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그 모든 것들을 가치 없다고 느낀다. 바로 심지어 성경에는 배설물 혹은 뭐 이제 번역에 따라 뭐 쓰레기, 똥 이런 표현까지 사용하거든요. 그렇게까지 여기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이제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해요. 그럼에도 바울이 또 하는 말이 이거예요. 뭐냐면 나는 아직 그 목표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나는 과거를 돌아보지 않고 내 앞을 향해 계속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육부 예배 중에는 처음에 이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토끼 별주부전이 아니라 토끼와 거북이가 서로 경주했던 이야기. 그 내용이 그렇죠. 이제 같이 경주를 하는데 토끼는 빨리 가다가 중간에 낮잠을 자고, 그러나 거북이는 꾸준히 가서 결국 거북이가 이기게 되는 것. 그래서 이제 토끼와 거북이의 교훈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했거든요. 사실 뭐 천천히 가도 꾸준히 해라. 뭐 혹은 능력이 있다라고 자만하지 말고 끈기를 가지고 해야 된다. 탤런트가 부족하더라도 이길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교훈의 메시지를 우리가 줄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 내용을 통해서 바울이 했던 것, 만약에 우리가 어느 시점에 아, 내가 그래도 주일에 예배 드리는데, 아, 내가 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만족한다면 중간에 아직 경주를 다 마치지 못하고 잠에 빠진 토끼와 똑같겠죠. 그래서 우리는 거북이처럼 계속 나가야 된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꾸준히 계속 나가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초반에 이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가스펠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질문을 제공해요. How can we overcome the attitude that we are arrived spiritually? 우리가 영적으로 이미 다 이루었어 라는 그런 태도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사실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에서처럼 우리가 만약 만족을 한다면, 멈춘다면 사실 우리는 정말 낮잠에 빠져서 결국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와 관련된 중요한 태도 중에 하나는 내 주변의 사람들을 보고 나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과 스스로 경쟁하는 거죠. 나는 뭐 우리 한자어로 중에 일신일신 우일신, 매일 새롭고 매일 새롭고 또 매일 새로운 것처럼 계속 주님을 더 알기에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What are some goals you have and how can we help you accomplish them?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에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할 일을 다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Sunday Christian, 주일에만 그리스도인, 이런 부정적인 단어도 있는 거겠죠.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중에 매일의 삶 속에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겠죠. 그게 어떤 건지 가족이 함께 나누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가까워지고 부모와 자녀 사이, 세대 사이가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